KEBIKIDS.
도리도리 놀이. 어머, 이게 무슨 소리죠? 토토랑 엄마랑 재미있는 놀이를 하고 있어요. 어떤 놀이를 하고 있는지 우리 함께 가봐요. 토토, 자, 다시 해볼까? 도리도리, 도리도리. 아이고, 잘하네. 우리 토토 정말 잘하는걸. 다시, 도리도리. 요리조리, 흔들흔들, 도리도리. 아이고, 잘하네. 아빠도 같이 해볼까?
어, 아빠, 아빠.
토토, 아빠랑도 해보자. 도리도리도리, 도리도리도리. 어휴, 정말 잘하는구나. 아빠, 뽀.
엄마도 뽀. 옳지, 잘했어요. 왼쪽 도리도리, 오른쪽 도리도리. 정말 재밌죠?